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 마음, 영혼 모든 것을 말씀으로 복음으로 주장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지금 계속 메시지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그냥 따라만 하지 말고 그 내용과 의미를 생각하면서 뭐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거를 삶에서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냥 듣고 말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적용이 뭐죠? 다른 말로 하면은 실천이에요, 실천. 삶에다 여러분들이 딱 적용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지금 말씀이 어떤 말씀이 나오죠? 지금 편집이라는 얘기 나오죠. 이 말씀을 편집하라 그래요. 그런데 말씀을 편집하라 그러는데 이거 전혀 안 하고 있으면은 하나님하고 하나님 말씀하고 여러분들하고 안 맞는 겁니다. 그러면은 말씀을 편집하라 그러는데 말씀을 편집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바로 복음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걸 보고 1차적으로 편집입니다. 편집이라는 말을 할 때, 말씀 편집해라 할 때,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복음의 말씀을 정리를 하는 것을 보고 정리를 딱 하는 걸 보고 편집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이제 그러면 복음의 말씀을 정리해서 딱 편집을 하면은 뭐가 나올까요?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결과가 뭐가 나오고 결론이 뭐가 나올까요? 여기서 구체적으로 이제 복음의 말씀을 하면은 구원받기 전에 나가 어떤 존재고 어떤 상태에 있는가가 나올 거 아닙니까? 이거 없이 복음을 편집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구원받기 전에 내가 어떤 존재였었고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말씀으로 정리를 딱 하는 게 이게 편집이에요. 이게 말씀 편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불신자 상태 6가지를 정리를 쫙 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는 겁니다. 가장 이건 기본적이고 근본적이고 기초적인 거예요. 기초요, 근본이고 기본적인 거라니까. 이거 안 하고 편집을 한다. 뭔 말씀을 어떻게 편집한다. 요거부터 딱 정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구원받은 자의 구원받기 전에 나 불신자 5가지를 딱 정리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구원을 하려고 하나님이 뭐를 보내셨죠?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누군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해서 딱 정리가 돼서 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바로 예수라. 여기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이 딱 정리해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가장 기초적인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편집을 딱 해서, 그러면은 그리스도가 누군가를 알아서요. 그리스도는 구원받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그거 잘 알잖아요. 근본 문제, 사단, 원죄, 하나님 떠난 문제. 이래서 모든 문제가 왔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원죄, 자범죄, 우상숭배죄를 완전히 해결하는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사단의 권세를 꺾은 그 하나님 만나는 떠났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신 그리스도라. 이분이 누구라? 예수라. 이게 가장 기본적인 그 복음에 대한 말씀에 대한 편집입니다. 그러니까 편집하니까 이거 없이 또 다른 말씀을 편집하려고 하면은 잘 안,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게 기본적인 가장 중요하죠. 그러면은 자, 사단의 권세를 꺾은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 이게 여러분들이 딱 정리돼야 되죠. 모든 죄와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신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오직 유일한 길 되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한 예수다. 이 내용을 말씀을 정리를 쫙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셨습니까? 그러면 이 그리스도가 자, 누군가를 여러분들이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항상 얘기하는 게 뭐죠? 제가 여러분들이 계속 얘기했던 게 뭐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말씀 자체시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생명이요, 빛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분이라니까. 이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왔다 이거 말입니다. 그래 오셔서 여러분들이 자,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시겠다고 얘기한 것이 여러분들이 말씀을 정리하라는 말은 창세기 3장 문제가 터졌을 적에, 일어났을 적에 하나님이 바로 아담과 하와를 불러가지고 뭐를 주셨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또 이거를 놓치니까 또 어디요? 애굽의 노예가 되고 저주 가운데 고통 가운데 빠졌어요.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출애굽기 3장 18절이에요. 또 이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제 또 놓쳤어. 그러니까 뭐죠? 또 바벨론의 포로가 됐어. 이때에 또 하나님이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래서 포로에서 해방되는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뭐만 있다고요? 그리스도만 있어요. 그런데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이 강대국이잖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이들은 모든 사람을 약소국을 잡아다가 노예로 시키고 포로로 잡아서 이러고 살았다니까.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뭐라고요? 그리스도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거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또 이제 여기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이스라엘 가서 성전을 회복했잖아요. 바벨론 시대에 와가지고 고레스 왕을 통해서 성전이 회복했고 다시 이스라엘 가세요. 또 놓쳤어. 그러니까 뭐죠? 속국이 됐어요. 어디 속국이 됐죠? 로마의 속국이 됐어요. 그때 준 메시지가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했을 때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이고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창조주고 생명이고 빛이라. 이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왔기 때문에 뭐죠? 사단을 이길 수 있고 죄가 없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한 거라. 그래 이거를 가장 기본적으로 해결한 게 이분이 오셔서 자 그리스도라는 걸 3년 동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누구냐? 왜 요한복음을 그렇게 계속 얘기하는가를 이걸 이해해야 되잖아요. 자, 그리스도가 누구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전지전능하신 분이다. 무소부재하신 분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창조의 근본 되시는 분이에요. 전지전능. 예수님은 빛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이에요. 그럼 이게 다 포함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거를 알려주시고 어디에요? 자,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마가복음 10장 45절에는 그냥 한 게 아니라 대속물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는, 그리스도로 오신 거는 왜 오셨다고요? 그리스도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이렇게 질문해서 여러분이 대답을 하셔야죠. 죽으러 오신 거예요. 대속물로 오셨단 말이에요. 마가복음 10장 45 섬김을 받으려 하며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 이것만 딱 정리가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맞죠? 그래서 죽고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를 마귀의 권세를 꺾어버리고 지옥 권세를 깨고 3일 만에, 자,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5절 보면, 3절에서 5절 보면 이런 말씀을 정리가 딱 돼 있어야 돼, 항상. 성경대로 오시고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느냐, 살아나셨느냐. 그러면 보세요. 자, 죽으시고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20절에는 부활하셨어요. 약속대로 부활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디서 부활하셔서, 자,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사망의 권세를 잡 마귀의 힘을 하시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나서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 자, 이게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뭔 얘기를 했다고요? 하나님 나라의 일은 이 얘기예요. 모든 사람이 불신자 상태 6가지에서 나 중심으로 살아가고 내 거 중심으로 살아가고 나를 위해서 살아가요. 성공도 나를 위해 살아가는 거라니까. 이러니까 문제가 오니까 종교를 찾아가고, 문제가 오니까 절간에 가고, 문제가 오니까 무속인한테 가서, 또 점쟁이한테 가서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게 12가지 문제가 여기서 다 포함된 거예요. 이렇게 딱 정리돼. 그러니까 우상숭배하는 거야. 하나님 대신을, 하나님을 따라오니까 마귀에게 잡히니까 하나님 대신 뭐를 섬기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나무를 별을 섬기고 해를 섬기고 그걸 만들어 놓고 그걸 막 복 달라고 비는 거예요. 이게 우상이라니까. 여러분들을 사상도 우상이에요. 나는 보수다. 나는 진보다. 하잖아요. 그게 그리스도보다 하나님보다 앞서면 그 우상이에요. 그러면 자식이 내가 그리스도보다 앞서면은 자식도 우상이에요. 남편도 우상이고 아내도 우상이라니까요. 그거보다 중심에 있으면은 지식도 여러분들의 지식이 여러분들의 마음 생각 중심에 마음 중심에 있으면은 그게 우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감람산 40일은 우상에 잡혀있는 모든 거기 있는 사람은 12가지 문제에 딱 걸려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40일 동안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동안 감람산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이 있죠. 초대교회 감람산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제 이게 뭐예요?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제 이게 이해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들이 들어서 말씀을 들어서 그냥 외워서 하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들어서 성령께서 깨달아지고 이해되어지고 깨달아지고 아, 맞구나. 말씀이 딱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오는 게 뭐죠? 이거를 복음을 말씀으로 편집하면 여기서 어디서 감람산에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감람산에서 너무나 평안했어요. 여기서 그 말씀을 여러분이 정리하면 편해져야 된다니까. 그러면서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 말씀에서 힘을 얻는 거예요. 힘을. 아, 말씀이 나오고 딱 하나가 되니까. 요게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인 편집이에요. 요게 정리가 딱 돼야 된다니까. 그러면 힘을 얻었어요. 평안했어요. 그러니까 뭐죠? 말씀으로 편집했다는 말은 이게 사실로 깨달아지니까 겁날 게 없는 거예요. 왜 겁날 게 없습니까? 자, 한 번 태어나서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살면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다가 하나님, 생명은 하나님 앞에 손에 달린 겁니다. 죽고 사는 건 하나님 앞에 크게 작게 된 거 하나님에서 이게 다 깨달아진 거야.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죽어도 상관이 없고 죽으면 어디 가죠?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 하나님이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이 말씀 믿어진 거야. 천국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이 사실이 말씀이 믿어진 거야. 근데 이게 말씀을 믿었는데 사실은 안 계셔. 알아? 감람산에 안 계셨다니까. 그럼 말씀이 믿어지면 말씀대로 되니까 겁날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라는 말은 이 말입니다. 정리를 딱 하고 나니까, 편집이 딱 되고 나니까 죽음도 상관이 없어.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했는데, 맞아요? 아니, 마태복음 28장 18절에 20절에 보니까 이분이 항상 세상 끝날까지 말씀을 딱 주셨어요. 그러니까 힘을 얻겠어, 얻지 않겠어? 여러분들이 그 힘을 얻어야 된다는 얘기, 말씀 편집하라는 얘기는 꼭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람산 40일이 여기서 힘을 얻다니까, 평안했다니까. 이거 없이 여러분들이 그냥 말씀만 외워서 하는 거는 할 건 없죠. 이걸 얻어가지고 이거 힘을 딱 정리를 딱 하고 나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그러면서 또 뭐를 상기시켰을까요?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제자를 둘씩 내보낼 때 주님이 함께 하셨다고 그랬죠. 역사가 일어나는 걸 체험을, 그게 이제 다시 상기되는 거야. 그게 다시 이제 깨달아지는 거야. 그래서 금민석 집사님이 늘 그 친구나 그 갈 때 이거를 누리면서 가는 거예요. 알아들으십니까? 그러니까 뭐냐, 무슨 말을 할까 걱정 없어. 이걸 계속 누리면은 바로 가서 뭐를 준다? 할 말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생각나게 걱정할 게 하나도, 이것만 계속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탁 깨닫고 40일 동안을 뭐 했죠? 이 말씀을 누린 거야. 이해가 가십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누렸단 말이 확인이 되고 여기에 대한 확신이 왔어. 그러면 확인이 되어지고 이제 말씀이 이해됐다는 게 확인이 오고 여기에 대한 확신이 왔어. 확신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죠, 여러분들? 이걸 보고 믿음이야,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확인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확인해 보니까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확신이 왔어. 불신자였던 내가 과거에 어땠던가 말씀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나의 뭐가 왔다고? 확신이 왔어. 이거 여러분들이 이게 와야 돼요. 아, 내가 불신자였을 때 보니까 정말로 이렇게 돼 있었구나. 여기에 대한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로 여기서 내가 나올 수 없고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고 내가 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뭐가 와야 된다고요? 여기에 대한 확신이 와요. 그래서 나는 영원한 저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주면 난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겠구나. 이게 여러분들이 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 보고 뭐 하는 거라고 한다고요? 말씀을 편집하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편집이 돼야 되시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래서 확인이 되고 구원받은 자의 축복도 이걸 감람산에서 얘기한 거라니까. 이해가 갑니까? 구원받은 자의 축복도 그게 뭐예요? 성령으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그 전에 공생애 때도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성령으로 하시겠다고 약속했죠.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성령으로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했죠. 맞죠? 그러면은 이게 전부 뭐예요? 거기에 대한 말씀이 확인이 되고 확신이 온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 상태 6가지 그 말씀을 가지고 확인이 되고 확신이 되어지면은 뭐 예수 믿으라고 뭐 예수 막 붙들어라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거기에 오시면 아, 이거 예수님 아니면 사단에게 전부, 이게 전부 세상 나라고 사단에게 잡혀있구나. 여기에서 내가 붙들어야 되겠구나. 이게 스스로 오는 거야. 여러분들이 목사님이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이거 붙들어야 된다, 붙들어야 된다, 이거는 그거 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불신자 상태 6가지와 12가지 문제 이게 딱 걸려있고 이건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면은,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 아니고는 절대로 나올 수 없구나. 이게 여러분들에게 와지겠어요? 안 지겠어요? 그럼 도대체 그리스도가 누구시길래 여기서 나올 수 있게 하는가? 여기에 대한 걸 말씀으로 탁 정리를 해보니까 뭐가 된다고요? 그리스도 아니구나. 그리스도만이 길이야. 그리스도만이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 해답이고, 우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난 신경 안 써요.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확신이 있어야지 여기에 대해서 답이 났다는 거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보고 답이 났다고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죠? 결론이 난 거예요. 어디서? 감람산에 결론이 났다니까. 그래서 언약이라는 걸, 확실한 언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초대교회는 뭐라고 얘기했죠? 지난주에는 뭐라고 얘기했죠? 이걸 가진 걸 가지고 이제 이걸 가지고 미리 가진 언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글자만 읽으면 되지 않는다니까요. 미리 가진 언약을 됐어요. 이제 이 언약을 가지고, 자, 오늘 여러분들이 뭐를 읽었죠? 사도행전 1장 14절 언약을 가지고 이제 언약이 예수님이 성취하시겠다고 약속했죠. 이걸 가지고 오로지 뭐요? 다른 거 하지 않고 오로지 언약만 붙잡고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오늘은 여러분들 제목이 뭡니까? 자, 그러니까 미리 가진 언약을 가지고 기도했더니 시간표가 됐어. 그래, 시간표는 누구의 시간표가 된 거죠? 하나님의 시간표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시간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에 이거는 24시를 가지고, 24시라는 거는, 자, 김양수 사모, 별 쳐다보세요. 중요한 거예요. 자, 24시라는 것은 이 편집을 해가지고 요까지가 사도행전 1장 14절까지가 우리가 해야 될 24 기도라는 거예요. 그걸 집중도 되고 이게 24 기도예요.
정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24 기도를 이제 오늘 여러분들 이 공과에 보니까 138 나왔어. 맞죠? 그게 바로 지금까지 설명한 138이 이거야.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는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성경 구절 1장 14절 나왔어. 요까지가 24 기도란 말이에요. 이거 여러분들이 놓치면 큰일 나요. 알아들으십니까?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간표가 뭐냐? 바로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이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이거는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요. 하나님이 영으로 임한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가 일이 벌어졌냐? 자, 25에 응답이 왔어. 25의 응답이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이 하나님의 25요. 응답이라니까. 이해갑니까? 그러면서 그 밑에 성경 구절에 사도행전 2장 몇 절에? 5절에서부터 몇 절? 13절까지가 이게 15나라의 사람들을 모은 거는 우리가 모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모은 거예요. 이걸 보고 뭐죠? 하나님의 시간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온다. 이렇게 정리 딱 하게 되기를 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사도행전 2장 41절 42절에 보니까 자, 제자가 하나님이 3,000제자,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이건 전부 하나님의 시간표라 이 말이야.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그래, 전도는 누가 하는 거다? 언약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고 다 하시는 거예요. 이게 딱 정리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보세요. 세 번째는 뭐죠? 영원한 시간표라고 나왔죠. 그죠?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영원한 거라는 건 영원한 시간표예요. 영원한 게 뭐냐? 자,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2절에 보니까 뭐가 나왔죠? 앉은뱅이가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영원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은 예수를 전하고 복음 전해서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한 시간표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보니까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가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더니 일심으로 들어서, 그러니까 귀신이 붙었던 그 사람이 쫓겨나가고 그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이걸 보고 뭐죠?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영원한 구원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자, 그 다음에 뭐죠? 세 번째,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30절. 이게 뭐죠? 안디옥 교회는 뭐죠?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다시 재구성된 것이 영원한 시간표를 위해서 전도와 선교란 말이에요. 생명 살리는 것을 보고 영원한 시간이라. 영원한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 한나가 구원받았다. 그러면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간 사람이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 거라니까. 조우진 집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영원한 시간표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 영원한 하나님의 능력과 비밀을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선생님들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렘넌트들에게 이거를 심어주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편집이 뭔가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편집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편집이 뭐라고요? 그럼 보세요. 구원받기 전에 내가 어떤 상태에 있었는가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는 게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편집이죠. 또 그 다음에 보세요. 구원받았는데 이제 하나님을 향한 구원받은 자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 나에게 세계복음하기 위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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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하나님이 향한 축복이에요. 그 나라와 그 일을 누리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정리를 하게 되기를 주의 성령으로 축복합니다. 이래 되면 이게 근본이 돼가지고 불신자 상태 12가지 문제, 구원받은 자의 축복, 이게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이고 기초적인데, 여기에서 이제 뭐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보좌의 능력이 역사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여기다가 연결시키면 되는 거라니까. 구원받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성삼위 보좌의 축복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해가 갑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이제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거예요. 천군 천사가 동원된단 말이에요. 이 비밀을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도하더라도 기도의 대상자에게 뭐를? 하나님이 빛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해 버리는 거예요. 정규성에게 역사하는 흑암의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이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니까요. 이게 여러분들 237 나라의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이요. 영적인 대사, 심부름꾼이라니까요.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영광 돌리고 쓰임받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